Brilliant finish! It's on! It's one nil Heung-min Son keeps his cool. Is it Oh, that's his best of the day. Yes, it is! Son scores.
I wonder who hurt you.
Son is back.
I wonder who made you so, so
Wants the
Spurs are back.
mad.
Champions League, wants the Golden Boot. He might get both.
Tell me, where did you learn to?
일단 가일 스타일 이제 스타일링 할 건데, 일단 가일 스타일 하기 전에 이제 본인이 이제 어떻게 가르마를 선택해서 한쪽을 올리고 어느 쪽을 내릴 건지 이런 걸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본인의 자연 가르마를 가장 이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자연 가르마를 이용해서 스타일링 할 건데, 가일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 가르마의 위치가 조금 중요해요. 너무 오 대 오로 타게 되면은 약간 아수라 백작 같고 <laughs> 또 이제 너무 과하게 이 대 팔로 하면은 되게 올드하고, 보통 육 대 사나 칠 대 삼을 많이 선택하는데, 컬이 있는 상태면은 여기서 바로 들어가도 좋지만 일단 먼저 앞에 볼륨을 먼저 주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컬을 넣었으면은 이제 여기서 가르마 아까 찾았던 위치를 드라이 바람을 이용해서 이제 한쪽은 올리고 이제 한쪽은 이제 가르마 앞쪽만 볼륨을 살려줄 거예요. 이 본인이 올리고자 하는 부분에 드라이 바람을 이렇게 최대한 넘겨주세요. 이렇게 넘겨주시고 가르마 정리를 먼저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손, 이게 너무 정확하게 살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제 가르마 지저분한 부분만 이렇게 정돈만 이렇게 해주시고 앞쪽에 떨어지는 머리 볼륨을 먼저 살려줄 거예요. 이때는 우리 비핸썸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여기 앞쪽에 이게 볼륨 살리는 거 다들 아시죠? 이, 이 손 모양 여러분 <laughs> 이거 알죠? 이걸로 떨어지는 머리 부분 앞쪽 부분에 잡아주시고 뿌리 쪽에 열을 주고 이 벌어지지 않게 앞쪽으로 가르마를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스텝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까요?
One, one, two, 차.
One, two, 차차차. Two.
<laughs> 차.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이 열 주고 식는 과정에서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굳는 거기 때문에 한 삼 초 정도 모양을 이렇게 식혀주시고 떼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반대편 이제 넘겨지는 부분을 이제 뒤로 넘길 건데, 이때 약간 저의 꿀팁인데 드라이로만 이렇게 하기에는 볼륨이 많이 안 살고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앞쪽에 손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 넘어가는 머리 앞쪽에 이렇게 걸쳐주시고 여기 뿌리 쪽 사이에다가 드라이 바람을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약간 끌고 앞으로 살짝 빼줘야지 앞쪽에 볼륨이 더 자연스럽게 잘 살아요. 그래서 잡고 two, 여기 <laughs>
One, two, 차, 차, 차.
뺄 때도 손을 바로 빼는 게 아니라 뒤쪽 방향으로 흐름감 있게 뒤로 이렇게 쓸어주듯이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오, 오, 벌써 형태 만들어놨는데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가일 스타일이나 일단 남성적인 헤어스타일 자체가 약간 좀 스퀘어 베이스, 약간 이렇게 좀 박스형 쉐입이 나오는 게 예뻐요. 그래서 정수리 부분이 만약에 스타일링 하다가 좀 많이 살았다 싶으면은 정수리 부분 손바닥으로 이렇게 누르고 드라이 바람 준 다음에 정수리 여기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이 가일 스타일 할 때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고 좀 실수하는 게 이 드라이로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제 만지려고들 하세요. 근데 그러면은 정말 시간이 한도 끝도 없이 걸리거든요.
음,
이 정도 그냥 형태만 이 손으로 가볍게 드라이를 해주시고 이제 나머지는 제품을 이용해서 손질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바르신 건 뭐죠?
젤 왁스인데 약간 wet wax?
젤 왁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런 가일 스타일 할 때는 좀 결감을 표현하는 제품을 사용하는 게 조금 좋아요. 그래서 매트한 왁스보다는 약간 이런 좀 젤 타입의 촉촉한 느낌의 이제 왁스를 바르시면 되는데, 왁스를 바를 때 순서는 무작정 다 털어서 발리는 게 아니라 고정이 가장 필요한 부분, 이 넘겨야 되는 부분에 뿌리 쪽 가까이 이렇게 비벼서 먼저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세요.
촉촉한 느낌으로. 음,
이제 나머지 손에 남아있는 걸로 여기 반대편, 반대편 할 때 주의점은 앞머리에 이렇게 갑자기 턱 바르게 되면은 여기에 너무 이게 떡지니까 앞머리를 제외한 여기 윗머리, 어, 위에부터 이제 골고루 뿌리 쪽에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제 손에 남은 걸로 우리 아까 드라이 했을 때 포인트들 있죠?
음, 위에부터.
가르마를 먼저 이렇게 나눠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 이제 볼륨 살려줄 때 살려주시고, 넘어가는 부분 뒤쪽 방향으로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이 손에 남아있는 잔여 왁스들로 떨어지는 머리 이 앞쪽 부분을 이렇게 꼬아주세요.
오,
그러면은 약간 이게 매트한 느낌으로 약간 좀 가닥가닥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몇 가닥씩.
네, 그래서 너무 이제 다 전체적으로 뭉치게 되면은 이제 <laughs> 머리 안 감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앞쪽에 떨어지는 이 몇 가닥만 이렇게 조금 뭉쳐서 해주시면은 손에 있는 그 잔여 왁스들로 이렇게 이런 표현이 조금 완성이 되거든요. 이렇게 손질을 제품을 발라서 완성해 주셨으면은 무조건 고정은 스프레이로, 스프레이는 뿌리 쪽 가까이,
오,
그리고 전체적으로 뿌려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본인이 조금 더 강한 고정을 원한다, 손흥민 선수처럼 이제 풀타임을 뛰어도 이제 머리가 무너지지 않, <laughs> 않는 그런 머리를 원한다 하면은 이 손가락을 이용해서 여기 중간에 스프레이가 들어갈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음, 오,
갖고 와서 뿌리 쪽 가까이 이렇게 뿌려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들고, 아이고, <laughs> 여러분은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스프레이를 뿌려서 완성해 주시면 끝납니다.
음.
지금 제가 설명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 오래 걸렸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침에 한 오 분? 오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그냥 머리 다 말리고 드라이버 잡고 이제 형태만 만진 다음에 이제 제품을 발라서 마무리하면 되니까 어, 이런 가일 스타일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인생머리를 찾고 싶은 분들 주목하세요. 매주 일요일 오후 열 시 비핸썸 채널 라이브 방송에서 헤어 컨설팅을 진행하니 헤어 컨설팅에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걸려있는 카페로 들어가 헤어 컨설팅 게시판에 신청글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채널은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트렌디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남자가 되다 비핸썸.
This is what you're waiting for.